110번 볼게요. 이 이상의 서로소인 두 자연수 AB에 대하여 세 모서리의 길이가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2B인 직육면체가 있고 이 직육면체를 그림과 같이 각 모서리 길이가 A 또는 B가 되도록 12개 작은 직육면체로 나눴을 때 부피가 150인 직육면체는 5개다. 그때 A 플러스 B, A 플러스 2B 값을 구하시오. 구해볼게요. 먼저 여기 A 플러스 B고 여기 A 플러스 B니까 가로, 세로. 얘는 쪼개면 A거나 B로 쪼갤 수 있겠죠. 음? 직육면체의 모서리는 A 또는 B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A, B 이렇게 쪼갤 수 있을 거고, 또는 B, A 이렇게 쪼갤 수 있을 거고, 여기도 B, A 똑같이 쪼갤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어쨌든 만약에 AB 쪼개고 AB 쪼개고 BA 쪼개 볼게요. 그러면 이 위의 넓이, 이제 그리고 높이만 A 플러스 2B 높이만 곱해주면 작은 쪼갠 직육면체의 부피가 되겠죠. 그러면 그 쪼갠 직육면체의 윗면의 넓이는 요거 네 가지가 전부니까, 그리고 높이만 곱해주면 되니까 뭐가 나오는지만 확인할게요. 만약에 A, B, A, B 이렇게 한다면 이게 A제곱, 여기는 AB, 윗면의 넓이, 여기는 AB, 여기는 B의 제곱이 되죠. 만약에 이렇게 쪼개준다면 여기는 AB, 여기는 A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AB, 그 다음에 여기는 B, 여기는 이렇게 쪼개면 여기가 AB니까 여기는 B제곱 이렇게 되죠. AB, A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A제곱, 아니 여기는 A, 여기는 BA, BA, 그 다음에 여기는 B제곱 이렇게. 그러니까 순서를 바꿔도 A제곱 하나, B제곱 하나, AB 두 개, A제곱 하나, B제곱 하나, AB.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AB를 쪼개도 순서를 바꿔도 A제곱 하나 나오고 AB, AB, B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고. 결국에 이 윗면의 넓이는 A 플러스 2B니까 나누면 어쨌든 어떤 게 A가 되든 이게 A가 B가 되고 얘가 A가 되든 얘가 B가 되든 여기가 A가 되든 어쨌든 세 개는 A, B, B 높이를 여기서 여기서 높이를 곱하면 각 직면체 세 개가 나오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순서가 어떻게 되든 간에 직육면체 넓이는 일정하게 나오겠죠. 이렇게 곱해주면 직육면체가 A 3승짜리가 나올 거고, 여기는 A제곱 B가 나올 거고, 여기는 A제곱 B가 나올 거고, 여기는 A제곱 B가 나올 거고, 여기는 AB제곱, 여기도 AB제곱, 여기도 A제곱 B, 여기는 AB제곱, 여기는 AB제곱, 여기는 AB제곱, 여기는 B의 3승, 또 B의 3승 해서 총 12개가 나오게 되겠죠. 이거는 변함없는 거니까. 그러면 부피가 이게 지금 AB가 서로소니까 A제곱 B 곱하기 AB제곱 이 두 개는 부피가 같을 수가 없겠죠. 왜? AB는 서로소니까 A 두 번 곱하고 B를 한 번 곱하고 A 한 번 곱하고 B를 두 번 곱했는데 이걸 같아질 수 없잖아요. 공통인수가 없으니까. 근데 부피가 150인 직육면체가 5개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넓이가 같은 직육면체를 골라볼게요. AB제곱이 몇 개인가? AB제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AB제곱이 5개고 A제곱 B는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B제곱은 하나, 두 개. A제곱은 하나. 즉 150은 AB제곱이 150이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AB제곱이 부피가 150이 된다는 얘기고, 이 얘기는 A랑 B는 서로소니까 세 수가 곱해졌는데 같은 수가 제곱꼴이 있겠죠. 그리고 그 제곱꼴의 수와 그 제곱꼴의 하나인 B와 A가 서로소일 거고, 150을 인수분해하면 약분하면 5로 5, 6 이렇게 되죠. 그러면 5 곱하기 5 곱하기 6. 여기는 인수가 1과 5, 여기는 2, 3이기 때문에 서로소. 똑같은 거. 즉 B 값이 5가 되고 A 값이 6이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문제는 A 플러스 2B 값이니까 6 플러스 10, 답은 16이 되겠죠.